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한 목소리로 합독해 봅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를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단의 권좌가 있는 데라. 아멘. 오늘 이 말씀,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일곱 교회들, 계시록에 나오는 이 일곱 교회들 중에 세 번째 교회, 이 버가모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교회에게 주신 말씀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의 모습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이 현대 교회의 모습과 흡사하기 때문입니다. 이 버가모라는 이 단어의 의미를 보면 결합하다, 연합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결합하고 연합하고 좋은 단어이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루어야 할 그러한 단어이지만 이 버가모 교회는 주님과의 연합이 아닌 이 세상과의 타협적인 연합이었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는 무엇인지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이 교회의 위치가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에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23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어디에 사는 것을 내가 아노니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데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은 이제 역사적으로 봐도 이 버가모 지역에서는 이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이 황제의 신당이 이 도시 한가운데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황제를 숭배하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이렇게 끌려다가 처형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아주 안 좋은 이 환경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순교자 안디바는 그곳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생명을 잃기도 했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지금 우리 교회, 이 현대에 있는 교회도 우리가 이곳 지금 미국 땅에 있고 또 한국에 있고 여러 좋은 곳에 있을 수 있지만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곳은 세상이고 이 세상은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이 교회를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게 세상은 우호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있는 이곳을 이 세상의 주권을 잡고 있는 이 사단 마귀는 계속해서 대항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잊지 말고 우리는 끝까지 이곳이 사단이 왕으로 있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교회로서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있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깊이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이 세상의 환영, 우리가 볼 때에 이 세상이 지금 우리에게 우호적으로 보인다고 한다고 이것이 진짜로 세상의 환영인가 좋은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합니다. 버가모 교회가 핍박만 받은 것이 아닙니다. 더 무서운 일이 있습니다. 세상과의 동화, 타협이 시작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세상이 교회를 환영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야, 세상이 이제 교회를 환영한다, 좋아한다 생각할 수 있지만 여러분, 그것은 절대 그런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한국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다고 하지요. 한국에서도 뉴스를 통해 제가 봤지만 교회에 대한 탄압이 시작을 되고 정말 이 교회에 압수수색이 들어가면서 교회를 흔들어 놓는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도 그렇고 또 극동방송도 그렇고 그런 뉴스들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서 정말로 이 한국이 민주국가라고 하고 이렇게 하지만 이런 종교적인 탄압이 이렇게 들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이것이 세상이 한순간에 자기 손바닥 뒤집듯이 이렇게 뒤집어 버릴 수가 있구나. 우리 코로나 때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교회에게 우호적으로 보였던 곳들, 그런 곳들이 이 정부가 어떻습니까? 예배드리는 것을 핍박하고 반대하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습니다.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은 요즘에 이제 교회들을 보면 세상에서 교회들 참 세련됐다, 좋다, 세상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쉽게 접할 수 있는 어떤 것에 대해서 좋은 것처럼 보이지만 이 편안함 그리고 세상이 받아들여지는 것이 우리의 하나님 안에서의 믿음, 우리가 타협해서는 안 될 부분들을 타협시키고 있지는 않는가 우리는 보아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6장 17절은 너희는 그들 중에서 나와서 따로 있고 부정한 것을 만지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교회가 그냥 세상에 어디를 가나 그냥 환영받는 그런 단체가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뒤집어져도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 안에서 올바로 설 수 있는 그러한 곳으로 우리는 끝까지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의 기준에 우리가 눈치를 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길이 진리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서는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좌우의 날선검을 가지신 이가 하면서 이 계시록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그분이 가지고 계신 좌우의 날선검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날선검만이 우리 교회를 살리는 검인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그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한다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 혼적인 어떠한 것과 이 교회의 거룩한 영적인 것과 구분시켜 줄 수 있는 것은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 안에서 우리는 어떤 것이 혼적인 것이고 어떤 것이 영적인 것인가 우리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검이라는 이 단어는 단순한 그냥 칼, 뭐 부엌칼 뭐 이런 것이 아니라 전투를 할 때 사용하는 대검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우리가 세상과 타협함을 넘어서 이 세상을 맞서 싸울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무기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에 우리가 타협하려고 하는 것이 드러나고 잘려나가게 되며 죄와 의가 구분이 되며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또한 이 말씀을 우리 가운데 두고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우리 살아계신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의 심령으로부터 오늘 하루 사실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주님을 따라가는 삶, 교회됨을 보여주는 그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이 세상과 동화하라고, 세상과 하나 되라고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통해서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기 원하셨고 이 교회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신부를 만들기 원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세상과 싸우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과 동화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아, 세상에서 요즘은 이러니까 요즘은 이러니까 요즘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말씀 가운데 서야 합니다. 아, 요즘에는 이게 맞아. 요즘에는 이렇게 해야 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위에 그냥 서야 합니다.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우리는 그 말씀이신 그리스도를 살아내면 됩니다. 그분이 우리를 통해서 사실 수 있도록 우리가 할 때에 우리 교회는 세상과 타협하는 교회, 연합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교회로 서게 될 줄 믿습니다.